반지보다 야구 다이아몬드를 선호하는 모든 소녀들, 그리고 자신들이 강하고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모든 아이들과 이 옵션이 존재한다는 것을 배워야 하는 그들의 부모들에게 디즈니의 엔칸토는 해독제와 여성 대표의 새로운 paraigm을 제공합니다. 엔칸토는 디즈니의 최신 영화로 애니메이션 레퍼토리로는 예순 번째이며 십일월 말에 극장에 개봉하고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디즈니를 개봉합니다. 이 영화는 디즈니 영화나 심지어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어떤 다른 영화보다도 더 긍정적이고 다양한 여성 표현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콜롬비아의 산에 살고 마을 주민들에게 영적인 안내자와 치유자 역할을 하는 마법의 모권제 가족인 마드리갈 가족을 따라갑니다. 스테파니 베아트리즈가 목소리를 맡은 이 영화의 주인공 미라벨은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알려진 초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한 형제는 무엇이든 들 수 있고, 다른 형제는 공기 중에서 장미를 만들 수 있고, 미라벨의 어머니는 상처를 치유할 수 있고, 추방당한 삼촌은 미래를 볼 수 있고, 그녀의 어린 사촌은 동물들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미라벨은 자신의 집에서 불안자처럼 느끼지만 자신감의 겉모습을 유지하고 진실을 밝히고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직관, 지적 호기심, 정의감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줄거리는 아름답고 이 두 번째 유행성 육아 시즌에 항상 존재하는 주제들로 공명합니다. 가족을 가까이 두는 것, 모든 행동의 주 무대가 되는 직, 직관, 그리고 우리가 운이 좋다면 어떻게 모든 것이 분리되고 다시 함께 돌아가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임마누엘 미란다가 쓴 이 음악은 매력적이고 캐릭터 개발은 섬세하고 신선하며 줄거리는 디즈니 영화만큼 예측 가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장감이 넘입니다. 아마도 가장 인상적인 것은 엔칸토의 여성 캐릭터들이 갈비뼈가 없어진 바비와 같은 성적인 인물들을 캐스팅했던 디즈니의 오랜 역사에서 신선하게 벗어난다는 것이 이야기다. 신데렐라, 백설공주를 생각해보세요. 심지어 그들이 걸레와 빗자루를 교환하고 남자의 키스로 구원받을 필요가 있을 때 잠자는 숲속의 공주의 아리엘, 알라딘의 제스민, 기르. 그들은 여전히 가슴이 크고 이목구비가 작고 긴 머리와 옷이 작은 곡선미가 있는 여성 여성들입니다. 대조적으로 엔칸토의 미라벨은 납작한 가슴, 평균 무게, 예술적이고 안경을 쓰는 anti-hero입니다.
그녀는 기괴하고 반사회적이며 넓고 주근깨가 있는 코와 두꺼운 눈썹을 가지고 있으며 과거 영화의 갈비뼈가 없는 디즈니 스타들과는 거리가 먼 산입니다. 게다가 제시카 데로의 목소리를 맡은 주인공의 여동생인 루이사는 근육이 불룩하고 부추적인 태도를 가진 강한 여성입니다. 그녀는 의심할 여지 없이 다른 어떤 영화에서도 남성일 것이지만 유쾌한 여성이고 우연히 더 남성적인 성표현을 갖게 되었습니다. 훌륭합니다. 저는 여성 캐릭터가 찢기고 사랑받는 다른 디즈니 영화나 애니메이션이든 아니든 상상할 수 없습니다. 큰 이두박근과 육체 노동은 남성에게 할당되거나 그러지 않으면 불황자인 여성에게 해당됩니다. 제 안에 있는 열두 살짜리 아이는 그녀에게 푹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보안 루이사방을 다차원적으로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미라벨은 노래의 마지막 부분인 서피스 프레셔에서 루이사가 강한 겉모습 아래서 자신이 불안함을 느낀다고 인정하고 당신은 너무 많이들 아어요라고 말하고 구이사는 여동생을 끌어안아 꽉 끼웠습니다. 메시지. 여러분은 강해지고 약해지고 강해지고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아이들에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특히 그들이 유행경 렌즈를 통해 이 영화를 볼 때 훨씬 더 미약한 세상에서 성인이 될 것입니다. 마드리갈 가족은 유명한 여성으로 할머니 나부엘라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각턱과 넓은 걸음걸이를 가진 금욕적인 여성으로 모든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영화에는 아버지, 할아버지, 시장, 대통령 또는 다른 권위 있는 인물들이 없습니다. 즉, 현재든 말든 개입하여 이야기를 진행시키기 위해 남성성을 발휘하거나 남성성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이 영화에서 유일한 남성은 마리벨의 아버지, 마리벨이 가족이 곤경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목소리를 내는 것을 두려워하는 온순한 남자. 그리고 기껏해야 조연을 맡고 구원을 제공하지 않는 신부의 카메오의 매형입니다. 어렸을 때 저는 디즈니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저는 인어공주에서 플레운더와 함께 인어 꼬리를 흔들며 바다를 건너거나 알라딘에서 마법의 카펫 위를 날아다니거나 줄거리에 삽입된 모든 노래를 외우고 공상에 공상에 잠기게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성 캐릭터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았습니다. 패션 잡지나 티비쇼에 나오는 여성들처럼 어른들이든 아이들이든 클럽은 저보다 더 날씬하고 예쁘고 여성스러운 여성들에게 조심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이 영화는 큰 변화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자면 이 영화의 여성 연기는 개선의 여지를 남깁니다.